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우리 안보 소식, 정치 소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되어서 굉장히 좋아지는 것처럼 했더니 오늘 지금 주식시장 코스피, 코스닥 완전히 폭락 중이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기업하기 힘들게 만드는데 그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가는 게 그게 이상한 거죠. 어제는 기관들이 대거 들어와서 부양을 한 측면이 있는데 오늘은 완전히 그냥 이 일반 국민들도 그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다 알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가운데 2주 내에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좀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이제 급한 관세 협상 이거 끝냈으니까 이제 이재명이 트럼프 대통령 보고 싶지 않은 거죠. 트럼프 대통령 보면 청구서를 잔뜩 내밀 텐데, 그리고 자기 상전인 중국에 아주 껄끄러운 그런 청구서가 나오겠죠. 왜? 동맹 현대화, 반중 동맹의 선봉에 서라 라는 이런 요구서가 나올 텐데 하기 싫은 거죠. 이 관련한 것을 외교부 고위 당국자가 어렵다. 대한민국 어떻게 됩니까 이거? 큰일 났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 정부 그리고 민주당이 정말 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되는 것을 그대로 구현하네요. 이런 부분은 본받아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힘, 국민의힘은 정말 자격이 없고 이런 정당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드는데요. 보겠습니다. 선전선동을 통해 여론을 장악하고 이를 권력화하는 인지공작은 좌파 진영이 압도적인 우세를 점해왔습니다. 명색이 우파 정당이라는 국민의힘이 지지 기반을 극우 세력으로 매도하며 내부 총질에 여념이 없는 것과 달리 이재명 정부와 여당은 무려 8,000명이 넘는 좌파 인플루언서들에게 대대적인 포상에 나섰습니다. 정부가 그동안 신문과 방송에 주력했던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정부 광고를 유튜브 등 SNS로 전환하고 이에 대한 광고 예산을 늘리는 방향으로 정부 광고 정책을 수정하고 있다고 조선일보가 8월 1일 보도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 7월 29일 국무회의 때 정부 광고 대상 매체의 효율성을 제고할 때라는 이재명의 지적에 따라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연간 1.4조 원에 달하는 정부 광고 예산 가운데 상당수가 유튜브 등 SNS의 친명 인플루언서들에게 집행되는 방향으로 정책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앞서 대통령실은 극좌 성향 유튜버 김어준의 뉴스공장, 고발뉴스 등을 대통령실 출입 기자단에 포함시키고 친명 1인 미디어들도 대통령실 출입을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재명은 과거 경기도지사 시절 지역화폐와 청년 기본소득 등을 선전하는데 친명 극좌 인사들의 팟캐스트와 유튜브 방송에 경기도 광고비를 집중적으로 몰아주며 큰 효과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민주당 역시 대선 승리를 이끈 인터넷 인플루언서들에게 당대표 명의 1급 포상을 주기로 했습니다. 포상 대상자는 중앙당 추천 2654명, 시도당 및 지역위원회 추천 5488명 등 8142명에 달하는데요. 이들에게는 당대표 명의의 상장과 함께 선거 출마 시 공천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포상 대상자는 인터넷 커뮤니티, DC인사이드의 이재명 갤러리, 민주여성 등의 운영자들이 포함되는데요. 민주당은 이번 포상에 따라 지지층이 더 단단하게 결집하고 더 적극적인 선전활동에 나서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당의 이 같은 행보는 핵심 지지층을 극우 세력으로 매도하며 내부 총질을 통해 극심한 내홍을 자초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과 극명하게 대조되는 모습인데요. 자기 정치만 추구하는 생계형 정치인, 웰빙 정치인들이 넘쳐나는 국민의힘. 이대로라면 대한민국은 일당 독재의 망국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본받아야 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을 본받아야 됩니다. 절대로 본받아서는 안 될 그런 인격체들이긴 하지만 이런 수단은 본받아야 됩니다. 왜냐? 자기 세력을 키워주는 정말 옆에서 보면 지독하리만큼 키워주는 이런 것들 본받아야 되죠. 그래야 자기 세력들이 더욱더 열심히 활동을 하죠. 자, 지난 탄핵 정국 때 우리는 서울 서부지법을 비롯한 이 좌파 판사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좌파 판사들이 결국은 이재명을 구원해 주었지 않습니까? 완전히 몇 겹의 그런 장애물을 다 뚫고 결국은 대통령에 당선되는데 그 좌파 판사들이 얼마나 큰 역할을 했습니까? 몇 명 안 되는 그 좌파 판사들을 정권이 바뀔 때마다 지속적으로 끝까지 챙겨주면서 요직에 요직에 앉혀줬습니다. 그리고 한직에 물러나도 다시 끌어올려서 또 요직에 또 앉혀줬습니다. 그런데 국힘을 비롯한 이 보수 정당은 정권을 잡았을 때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죠. 한직에 물러났으면 너는 이제 기수 끝났으니까 그냥 물러나. 왜? 계속 있으니까.
알아서 경쟁해서 올라오면 여기 올려주니까 충성을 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문제 생기고 저기서 협박 들어오고 하니까 바로 돌아서 버리죠. 왜? 혜택을 본 게 없는데, 수혜를 입은 적이 없는데 뭘 여기다 충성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저 사람 성향이 우파인데 왜 저렇게 돌아설까? 충성할 필요가 없으니까. 왜? 은혜를 받은 적이 없는데 무슨 충성을 해요? 그런 것처럼 자, 정부는 유튜브에 광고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여당은 이 팬클럽에 포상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자, 정부에서 집행하는 정부 광고비가 있지 않습니까? 1조 4천억 원이 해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출하는 광고비라고 합니다. 그 중에 지금은 전부 방송국, 신문 이런 레거시 미디어에 집행이 되죠. 이 중에 상당수를 유튜브 같은 뉴미디어에 투자하겠다. 이겁니다. 자, 여기 신인균의 국방TV를 보시면 중간에 광고가 플레이 되죠. 이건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시니까 이 트래픽 이걸 활용해서 구글이 광고 대행사 역할을 해서 뭐 저희들에게 사실은 뭐 저희들이 이 광고 한번 클릭할 때 얼마 주는지 지금도 몰라요. 뭐 일설에는 뭐 한번 클릭하는데 1원씩 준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사실 아직도 몰라요. 얼마를 주는지. 예, 그런 가이드라인이 전혀 없으니까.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뭐 1원씩 1원씩 이렇게 쌓아져서 저희들에게 이제 구글에서 광고비를 매달 한 번씩 집행을 해줍니다. 이거 외에 정부에서 이 유튜버들에게 어마어마한 광고비를, 여기 이제 외부 광고 포함 이런 게 나오는 채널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그런 거 없습니다만은 그렇게 외부 광고 포함해서 정부 광고를 따로 실어주고 이 구글과는 별개로 그냥 어마어마한 돈을 주겠다 이겁니다. 정말 앞으로 이 친명 유튜버들은 돈방석에 앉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충성하겠죠. 더 열심히 하겠죠. 여당은 이 팬클럽에 포상한다. 8142명에. 자, 이거 김어준의 뉴스공장. 여기 뭐 하루 조회수가 수백만 조회 아닙니까? 그런데 김어준이 아시다시피 그전에는 서울교통방송 진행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정권이 바뀌어서 교통방송 아웃되고 나와서 김어준의 뉴스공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죠. 그런데 지금 이 김어준의 뉴스 채널의 전현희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 뭐 완전히 그냥 계속 출연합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국회의원들 여기 출연해요. 그런데 우파들은 유튜브에 출연하는 국회의원들 비웃죠. 유튜브에 출연해? 극우냐? 이런 식으로 비웃죠. 여기는 완전히 그냥 밀어줍니다. 이것도 있고 매불쇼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막 완전히 확확 밀어줍니다. 그런데 국힘은 지금 어떠고 있습니까? 이 사람 누굽니까?
내부 총질을 말하는 자가 윤계승자다. 아니, 윤계승자가 부끄럽습니까? 내부 총질 맞죠? 지금 내부 총질하고 있는데 그 내부 총질하는 자가 윤석열 계승자니까 그걸 극우니까 쳐내야 된다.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는 윤희숙이. 그리고 여기 조경태 마찬가지로 한동훈과 당 극우와 막을 것이다. 어디 노무현 비서관 하던 자가 여기 와서 이따위 소리를 하는데 그걸 또 지지도가 높다? 그거 뭐 민주당 쪽에서 찍어줬겠죠. 지금 대답을 해줬겠죠. 여기 양향자, 여기도 민주당 갔다 왔지 않습니까? 당 우경화 막아야 된다. 아니, 우파 정당이 우경화를 막으면 뭐 좌경화하자는 겁니까? 좌경화에서 상대가 되겠습니까? 저쪽이 좌경화하면 우리는 우경화에서. 그래서 우파와 좌파가 1대1로 싸워야지. 저기 따라가서 중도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정말 이 인터넷 인플루언서들까지, SNS 인플루언서들까지, 그리고 지역에 보면 뭐 밴드에, 단톡방에 열심히 홍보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우파에도 그런 분들 있어요. 그리고 DC 인사이드 같은 이런 커뮤니티에 네임드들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이 닉네임들 계속 올리고 정말 분석글 끝내주게 잘 올리는 그런 사람들 있어요. 그걸 네임드라고 하는데 그런 네임드들 다 챙겨주겠다. 그런 사람들이 정말 애국을 위해서, 좌파도 뭐 애국을 위해서 자기 소신 애국이 있으니까 그렇게 활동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정치적 목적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글 쓰고 하는 사람 잘못됐다. 왜 잘못됐습니까? 그러면 정치적 목적이 있어. 그럼 키워줄게. 더 열심히 해. 이렇게 돼야지. 너는 정치적 목적으로 하니까 순수하지 못해. 웃기고 있네. 자기는 순수해서 지금 국회의원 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공천 가산점도 주겠다. 자, 그러면 그런 사람들 중에서 시의원, 도의원 하고 싶은 사람, 국회의원 하고 싶은 사람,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들에게 희망을 준다는 거예요. 거기다 이제 돈까지 준다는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그들의 세력을 만드는데, 여기는 유튜브. 국힘이 정권을 가지고 있을 때도 우리 유튜브 노란 딱지 붙는 거 어떻게 좀 해결해 주세요 해도 해결도 못 해줍니다. 못 해주는 게 아니라 의지가 없어서 안 해주는 거죠. 아유, 내가 뭐 하려고 귀찮게 내가 나서서 하겠냐. 이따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유사시에 자기를 때리는 유튜버도 나오는 것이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배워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 들어와서 야 이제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문재인 때하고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자 국방부에 물어봤어요. 우리 신인균 국방TV가 이 국방 관련한 이 구독자들이 많으니까 이 국방TV가 국방부에서 하는 이 기자들을 이렇게 동원해서 하는 그런 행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군사훈련 같은데 기자들 다 가서 취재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거 우리 국방TV도 좀 갈 수 있지 않게 할 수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하냐? 유튜버는 언론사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안 된다고 하니까 전 두 번 다시 물어보지 않았죠. 알았어 하고 물어보지 않았는데 여기 보십시오. 대통령실 출입까지 시켜준다는 거 아닙니까? 유튜브는 분명히 우리 우파가 먼저 스타트했는데 그러면은 정말로 예를 들어서 신의 한수 그 최고의 유튜버였죠. 거기가 국회 출입도 하고 막 하려고 했는데 그걸 다 막았어요. 안 되게 했어요. 국회 출입도 하고 청와대 출입도 하고 해야게끔 만들었어야죠. 그런데 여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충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집되는 거예요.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내부 총질하는 사람들 다 이제는 제거하고 이 국힘이라고 하는 이 웰빙 정당 다 해체하고 새로 이 국힘이라는 이 웰빙 정당 해체하고 여기에서 혜택받은 자들 전부 그냥 제거하고 다시금 정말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진정한 우파 정당을 만들어야 된다. 그 힘이 있겠냐? 있습니다. 지금 유럽들 보면 유럽 전체가 이 우파 정당들의 붐이에요. 그 중에서 이탈리아 같은 곳은 정권도 잡았기도 하고 대부분이 제2당, 제3당 다 하고 있습니다. 선명한 우파 정당들이. 이들이 극우라고 이야기하는 그 선명한 우파 정당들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옆에서 보면 야 어떻게 저렇게 할 정도로 치열하고 악랄하게 우리끼리는 키워줘야 돼요. 그렇게 한다면 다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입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퍼주고 높은 관세율로 한국 경제의 미래에 치명타를 날린 외교 참사를 빚었던 이재명 정부가 또 고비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8월 중순에 열릴 것으로 예상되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동맹 현대화를 공식적으로 요구할 것이며 한국이 미국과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주한미군의 역할과 성격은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이는 국제정세의 변화와 기술 변화, 중국 때문이라고 정부 고위 외교 당국자가 현지 시각 7월 31일 밝혔습니다.
현재 워싱턴 DC에 가 있는 조현 외교부 장관 또는 그 일행 중 하나로 추정되는 이 고위 인사는 이날 주미 한국대사관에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주한미군의 역할과 성격이 달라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국제정세의 변화, 테크놀로지의 변화, 그리고 중국의 부상이라고 말하는 중국의 전략적 역할 확대 등이 요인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는 이 발언에서 중국의 팽창주의적 행태를 전략적 역할 확대라고 표현하며 중국을 두둔하는 듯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는 동맹이 다 완벽하게 의견 일치를 볼 수는 없다라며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는 동맹 현대화라는 구호 아래 한미동맹의 반중 군사 동맹화를 요구하고 있는 미국과 이재명 정부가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고 이 때문에 협상이 어려울 것이라는 예고로 풀이됩니다. 이 관계자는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 확대에 동의하냐는 질문에 대해서도 미국이 왜 그러는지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라고 답했고, 대만 해협 문제에 대해서도 루비오 장관이 언급했을 뿐 한국 측에서는 구체적인 답을 하지 않았고 해당 이슈를 미국 측에 언급하지도 않은 것으로 안다라며 주한미군과 대만 해협 문제에 대해 미국과 근본적으로 다른 인식구조를 가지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 때문에 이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2주 내에 백악관에서 정상회담이 있을 것이라고 말한 것과 달리 2주 이내 개최 여부를 단정하기 어렵다며 이 문제가 한미 간의 새로운 쟁점이 될 것임을 시사했는데요. 8월 중 양자택일을 강요받은 이재명, 어느 쪽을 선택해도 궁지에 몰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양자택일을 강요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어느 쪽도 선택하기 힘든 이재명. 어떻게 됩니까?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지금 조현 외교부 장관이 미국 가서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과 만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왜 만났겠습니까? 이제 2주 내에 정상회담이 있을 거야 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으니까 그러면 이 정상회담 사전조율하러 가지 않았겠습니까? 사전조율이라고 하는 것은 의제를 놓고 이 대통령들이 정상회담을 할 때는 그냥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 악수만 하고 사인만 하면 되는 이 사전 조율을 다 하기 위해서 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견이 너무 커서 어렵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고위 관계자라고만 이야기했는데 아마 조현 외교부 장관 본인이든지 아니면은 이런 말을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그와 준하는 그런 고위 당국자가 아닌가, 익명이라고 지금 했으니까.
라고 생각되는데, 자, 여러분 오늘 어제 조금 올랐던 코스피, 코스닥 이 한국 주가가 오늘 완전 폭망하고 있죠. 이 기사 요거 원고 우리 만들 때만 하더라도 코스피가 마이너스 3%, 코스닥이 마이너스 3.5%였는데 지금 또 이거 녹음하고 있는 이 시간에는 코스피 3.5% 내렸어요. 코스닥은 3.7% 이상 내렸어요. 계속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3.5%, 3.7% 뭐 크냐? 이게 전체 기업이 그 정도로 떨어진다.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폭락이죠. 폭락. 왜냐? 기업을 하기 어렵게 만드는데 그 기업의 미래에다가 지금 투자를 한다는 게 웃기는 일이죠. 이 이재명 정부 하에서. 거기다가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의 배당소득 뭐 이런 것까지 더 많이 받겠다. 주식에서 돈 버는 거 그거 더 내라 라고 하니까 아, 내가 주식에 투자해야 되냐? 자, 이런 것들. 모든 것이 지금 주식시장에 역행하고 있고 기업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고 이런 상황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거기다가 주한미군 역할 변화. 미국은 동맹 현대화하자. 현대화자가 뭡니까? 1953년 소련과 싸우던 그 시절, 그리고 북한과 싸우던 그 시절, 북한이 한국보다 경제력, 군사력 모든 것이 압도적인 우위에 있던 그 시절의 동맹 구조와 지금은 다르지 않느냐. 지금은 소련이 아니라 중국이다. 그리고 북한이 핵을 가졌지만 그 핵을 제외하고는 한국이 더 세다. 그리고 미국의 관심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중국이다. 그러면 서로 도와주는 측면에서 니들도 우리에게 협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도 북한이 니들 침공하면 협조를 해줄 테니까 니들도 우리가 중국과 싸울 때 협조해라. 이게 이제 미국의 입장이죠. 상호 방위 조약이니까. 그걸 이제 하기 싫다는 겁니다. 여기다가 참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기가 찬데요. 자, 중국의 전략적 역할 확대. 이 말이 뭡니까? 중국이 팽창주의적으로 해서 남중국해에서 완전 폐악질을 하고 1대1로 외교하면서 완전히 뭐 전 세계 그런 그 국가들을 파산시키고 그리고 자기네들이 이권 다 가져오고 하는 이런 전랑외교, 이런 거를 전략적 역할 확대라고 교묘하게 미화시키고 헷갈리게 만드는 발언을 합니다. 왜? 상전인 중국으로부터 욕을 먹기 싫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동맹이 다 완벽하게 의견 일치를 볼 수는 없다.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릴 것이다. 2주 만에 해결 안 된다 이거죠. 정상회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면 정상회담이 이 사람들은 안 되는 게 좋아요. 차일피일 미루고 싶어요. 왜냐?
지금까지는 관세, 국민들이 이 관세 25%를 내냐 마냐, 여기에 이재명 정부의 평가가 달렸으니까 사활을 걸고 매달렸는데, 이제부터는 자신들의 지지 기반인 반미, 친중 세력으로부터 욕을 먹을 일만 남았어요. 왜? 미국은 이제 동맹 현대화, 방위비분담금, 이제 이 이야기를 할 테니까 이거는 하기 싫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그랜트 뉴섬 대령이 미국 인플루언서죠. SNS에 뭐라고 적었냐? 이재명이 축하한다 단어를 얻기 위해서 수천억 달러를 썼지만 이 문제, 즉 동맹 현대화는 쉽지 않을 거다 라는 겁니다. 왜냐? 이재명은 중국 눈치를 봐야 되고 좌파 이탈을 막아야 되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오히려 이재명이 발을 뺄 것이다 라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미국으로부터 대한민국은 다시 또 불이익을 맞게 되겠죠. 대한민국은 어디까지 추락할까요? 옆에서 보기에도 축하한다, 선거 성공을 축하한다 라는 단어를 얻기 위해서 수천억 달러, 3,500억 달러를 지출한 이재명. 그걸 칭송하고 있는 좌파들, 그 좌파들을 키워주고 있는 민주당과 정부, 그걸 한마디 비난도 하지 않고 있는 국민의힘, 정말 모든 것이 한심하기만 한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우리라도 정신 차립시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